경기 시작됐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1시 파란색 저그 Gom- 정용락 선수,
네.
그리고 7시 빨간색 테란 ByungGi 이병기 선수 대각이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용락 선수 9갈 시작이죠?
아, 맵. 자, 그러네요. 자, 맵은 라데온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또 저테를 잘 모르잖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barrack이랑 가스랑 같이 올라가, barrack이랑 가스가 동시에 이렇게 짓는 빌드 있나 봐요.
네.
원래 barrack 지어지고 가스 아니야?
그쵸.
아닌가?
원래는 그런데 이번에는 빨리 올렸습니다. 이병기 선수.
가스 되게 빨리 네.
자, 테란 유저분들 이 빌드가 뭔지 말씀해주세요.
<laughs>
가스를 굉장히 빨리.
원래 그런가? 몰라요. 일단 팩토리
네.
메카닉이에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이렇게 입구를 안 막으면 심지어 팔링이야.
그쵸.
링 계속 뛴다.
아, 정용락 선수가 바로
그리고 lair야.
센터 가로질러서 대각으로 달리고 있는데 전혀 모르고 있어요, 지금.
아니, 무슨 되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잠깐만. 눈앞에 왔는데 one marine이야. 아니 이거 그래도 돼요?
네. 아, 못 보고 있습니다.
사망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자, 추가 마린이라도 뽑아야죠.
사망 선고가 사망 선고가 아니 마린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
방금 뚫렸네요. 야, 용락이 개날카롭습니다. 정용락 선수.
와,
그 입구인가? 큰 입막인가 그거 안에서 이렇게 된 건가요?
그쵸.
나는 잘 모르지만.
심지어 지금 발업도 됐기 때문에, 아, 추가링 계속 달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일단 벌처가 나와도 벌처보다 저글링이 빠를 것 같기 때문에
네. 그쵸. 일단 팩은 지어졌는데,
먹힐 것 같아요.
와, 정용락 선수 진짜 날카롭습니다.
어허. 와, 영혼을 담은 피컨 가나요? 아.
와, 벌써 바로 컷이고요. 투마린 하지만,
와, 이거 날카롭다, 날카로워.
네. 아, SCV 다 터집니다.
날카롭다. 아, 너무 날카로워요. 용락이 덩치에 맞지 않은 이 날렵함.
네.
용락이는 날렵하지 않지만 용락이 유닛은 날렵하다. <laughs>
네.
리딸할 거 알고.
TMI 감사합니다.
리딸할 거 알거든요.
<laughs> 아, 지금 태초마을도 못 가요.
아.
SCV 2마리입니다.
아, 이러면.
아, 벌처가 근데 2마리가 나오기는 했는데, 아, 히드라.
<laughs> 용락아 미안해.
<laughs>
아, 바로 히드라야? 뮤탈이 또 아니네요. 와, 프로토 미쳤다.
와.
와, 이러면은 벌처 한 기도 찍을 돈이 없어요. 미네랄 10원입니다. 10원.
와.
아, GG.
아, 바로 GG.
와, 진짜.